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하였고 지금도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배를 자기네의 하나님으로 삼고 자기네의 수치를 영광으로 삼고 땅의 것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곳으로부터 우리는 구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은 만물을 복종시킬 수 있는 권능으로 우리의 비천한 몸을 변화시키셔서 자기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어느 나라 사람이세요? 라는 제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혹시 여러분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울어본 적 있으세요? 아, 물론 이게 그 나 때문에 울어본 적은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건 굳이 물어보지 않을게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울어봤다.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런 경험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말씀에 바울은 울고 있어요. 눈물을 흘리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들어봅시다. 시작. 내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하였고 지금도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유는 자기 때문이 아니에요. 어떤 다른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 때문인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때문이래요. 예수님의 길과 반대로, 예수님이 이쪽에 부르시는데 반대로 도망가는 사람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혹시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이 저 길로 가면 망해, 절로 가면 안 돼, 저쪽으로 가면 안 되는 길인데 열심히 저 길이 맞는 것처럼 막 예수님과 반대되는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 여러분 혹시 어떻게들 반응하시나요? 제가 어떤 반응들이 있을까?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들을 향한 반응들을 한번 몇 가지 그냥 생각을 해봤어. 요런 게 하나가 생각이 났어요. 대놓고 너는 별점 하나 주기도 아깝다. 너는 랄랄랄라 하면서 이렇게 대놓고 욕하시는 분도, 네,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여기에 숨어 있는 말이 무엇인지 이제 네, 경험해 보신 분들, 네, 대놓고 욕하는 사람, 대놓고 비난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사실은 열받아. 사실은 너무너무 열받아. 그런데 대놓고 욕하기엔 아이 뭐 그래, 나한테 피해줬냐? 나랑 상관있냐? 그래, 그러는지 말이지. 속으로는 뭐라 뭐라 하지만 그래 됐어, 그래, 알아서 살아라. 죽든지 말든지 알아서 살아라. 자, 요새는 그 국회의원 선거철이죠. 그래서 길거리를 걸어가기만 해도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요. 네, 어우, 저는 뭐 그 교회에서 권사님들이랑 같이 계시면 어르신들도 이게 참 찰지게 말씀을 하, 아, 교회에서는 안 하실 줄 알았어. 교회에서는 안 그러실 줄 알았지. <laughs> 교회에서도 그, 네, 하실 수 있는 말씀들은 다 하시더라고요. 네. 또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음, 하고 있는 그분들은 이 할머니랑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화는 나지만 그래 뭐 이렇게 생각하시든지 그렇게 하시든지 하면서 그러세요 하고서 이렇게 고개 휙 돌리고 쌩 까는 방법을 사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쌩 까기에는 막 대놓고 말하기에는 조금 그래. 대놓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그렇다고 그냥 모른 척 하기에는 좀 그래. 제삼의 길을 걷는 분들이 있어요. 뒷담화하는 분들, 앞에서는 차마 말 못하지만 뒤에서는 말할 수 있다 하는 분들도 있죠. 근데 바울은 좀 전에 이 세 가지의 길을 다 걷지 않았어요. 바울은 그 세 가지가 다 아니었고, 바울은 어떻게 하든 어떻게 하든이라는 거는 말을 할 수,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말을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말을 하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 편지를 적고 있는 거예요. 진심은 통한다고 하죠. 왜? 그 어른들이 얘기할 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똑같이 말해도 진짜 저분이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서 말해줄 때랑 그냥 사실은 꼰대라고 자기도 해놓고 사실 스스로 찔리는 거야. 어, 잠깐만, 나 이 꼰대인가? 하고서 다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하고 사실 진심 아닌데 덧붙이는 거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으면 분간이 되실 거예요. 저분이 진짜 나를 걱정해줘서 이야기한다? 또는 사실은 꼰대처럼 말했는데 그냥 말만 덧붙인 거다. 바울은 진심으로 기도하고 있었어요. 진심으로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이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진짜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그 안타깝게 만드는 그 내용이 도대체 뭘까요? 무엇이 그렇게 바울을 눈물 날 정도로 다른 사람 일이 내 일도 아니고 남 얘기인데 안타깝게 만들었을까? 첫 번째는 요거였어요. 배를 하나님으로 삼고라는 얘기, 내용이 나왔어. 자, 요거는 그 요새 그 인스타그램 이런 데 가면 참 많이 올라오는 류의 사진들입니다. 네, 이 많이 해보셨죠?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어, 네, 이런 거 많이 찍어봤죠. 근데 그 이게 지금 맛있는 거 먹고 찍고 올리는 게 잘못됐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게 전부가 돼버렸어. 이게 내 삶의 전부야. 앉으나 서나 자나 일어나나 오직 어떻게 하면 맛집을 찾아갈까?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집을 찾아갈까? 이 생각만 하는 배를 하나님으로 삼고 더 맛있는 것, 많이 잘 먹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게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버렸어. 이게 세상의 최고의 가치를 차지해서, 자, 이분들 다 지금 맛집 탐방 가고 계셔요. 맛집 탐방 가고 계셔요. 이 사람이 쓰러져 죽든지 말든지, 이 사람은 굶어 죽든지 말든지, 나만 배부르면 되지. 이게 안타까웠던 겁니다. 첫 번째, 배를 하나님으로 삼고 나만 잘 먹고 살면 잘 살면 됐지 라고 생각하는 이것이 안타까워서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수치를 영광으로 삼고, 네, 제가 왜 지금 이런 사진을 가지고 왔냐면은 한 삼, 사 년 정도 전의 일인데, 어, 그때 그 제가 아직 이천에 이사 오기 전에 부천, 요 옆에 부천에 살았었어요. 부천에 살 때 빌라에 살았었는데 저희 집이 사 층인데 바로 앞에 공원이 있었어. 근데 공원 딱 보면 딱 보이죠? 공원에 밤 한 시쯤인 것 같은데 엄청나게 시끄러운 거야. 그 사람들이 막 왁자지껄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와 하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야. 그래갖고 뭐야 하고서 자다가 깨가지고 베란다로 이렇게 내다봤죠. 그러니까 어, 한 고딩쯤 되는 것 같아. 남자애들이에요. 열다섯 명 정도가 애들이 모여가지고 뭘 하고 있냐면은 한 사람 한 명 애를 딱 세워놓고 옆에 가가지고 이야 하면서 팍 이런 걸 하고 있어요. 때리고 있었어. 때리고 있는데 약간 헷갈렸어. 이게 장난으로 때리고 있는 건가? 아니면 진짜로 폭력을 하고 있는 건가? 헷갈리는데 잠깐만, 다른 애들은 장난인 것 같은데 맞는 애는 장난이 아니잖아. 그래갖고 바로 저는 달려나가서 너네 그러면 안 되라고 말하려고 하다가 열다섯 명이에요. <laughs> 못 이기겠더라고. 그래갖고 슬며시 전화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일일이에 전화를 걸었어요. 네, 요새 세상이 좋아요. 신고하면 진짜 이 분 내로 와. 전화하자마자 바로 그 삐용삐용 하면서 그 밤이니까 번쩍번쩍 빨간불 파란불이 다 번쩍번쩍하게 다 보이잖아요. 정말 얘네들 열다섯 명이 막 하면서 찍고 있었어. 걔네가 한 두세 명이 그 때리는 장면을 영상으로 찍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딱 경찰차 나타나면 팍 하면서 순식간에 한 오 초 만에 다 흩어졌어. 그래갖고 어, 얘네들이 사실 거기에 몇 번 모여서 제가 좀 눈여겨보던 애들이거든요. 얘네 좀 너무 불량스럽다 했던 애들인데, 네, 걔네들 이거 찍어서 뭐 하려고 했었을까? 뭐 하려고 했었을까요? 아마 지네들 이런 데다 올리려고 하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신문기사들 보면은 자기들이 때려놓고 자기들이 올려놓고 야, 너 찰지게 잘 때린다 크크크 뭐 이런 거 올리다가 지들끼리 올린 게 그대로 증거가 돼가지고 그대로 잡혀가는 얘기가 기사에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려고 했던 것 같아.
걔네들 때리는 애들이 그냥 눈으로, 아, 소리까지 들렸어요. 되게 장난스럽고 재밌고 즐거워하고 있었어. 맞는 애는 어땠는지 모르겠어. 때리는 애들은 즐거워하고 있었어. 올리기까지 한다는 건 자랑스럽다는 이야기예요. 자기들이 한다는 게. 이게 바울이 안타까워했던 것입니다. 사실은 부끄러운 일이고 안타까운 일인데 그거를 재밌다, 자랑스럽다, 즐겁다, 자랑해야지 올려서 다 같이 깔깔깔 하면서 웃는 수치를 영광으로 알고, 이게 지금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 바울이 살던 시절에도 이런 상황을 보면서 어떻게 안타까운 것을, 그 부끄러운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까? 라고 하면서 두 번째, 바울이 눈물을 흘리는 두 번째 이유가 됐습니다. 세 번째 이유예요. 땅의 것만을 생각하는 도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땅의 것에 제가 대표적인 것들 제가 몇 개 가지고 와봤어. 그래, 먹어야지. 그 요새는 이거 약간 유행 지났나? 바디 프로필 사진이 또 한참 또 유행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네, 그 열심히 으, 으, 으 하면서 예, 하죠. 네, 해서 아, 자, 이분은 네, 동일 인물입니다. 동일 인물이 뭔, 뭔지 아나요, 이거? 아시는 분들 있, 계실 텐데, 그 여신강림이라고, 네, 아시죠? 네, 이게 이 가-, 동일 인물인데 이, 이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색칠을 하신 거예요. 그, 그 엄청난 손재주로. 네. 네, 요새도 보면은 요런 차들 요 앞에도 많이 지나다니던데. 부행 하는 애들 있잖아. 부행 하는 애들. 어, 부행하는 애, 얘네들. 어, 그래, 뭐 비싼 차들 좋아요. 돈 많이 벌어야지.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맛있는 거 먹어야지. 운동 열심히 해야지. 아니 뭐 이렇게 꾸며야죠. 꾸며야죠. 뭐 좋은 차 타고 다닐 수 있어. 돈 열심히 벌어야지. 근데 이거 보여요? 만, 만. 아까 그랬죠? 배를 하나님으로 삼았다고. 하나님으로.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근데 그게 하나님이 됐어요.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 우리가 땅에 살아가기 때문에. 근데 땅의 것만을 생각한다고요. 땅의 것만을. 지지지지난주쯤에 다들 자기 일에만 관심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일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라고 했었던 말씀 혹시 기억나시나요? 하나님은 싹 잊어버렸어요. 삭제돼버렸어요. 관심도 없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든지 말든지 이 일에 슬퍼하시든지 말든지 관심도 없고 내 생각은 땅의 것만을 생각하는 이걸로 가득 차서 하나님이 아예 그냥 잊어버려진 그런 삶을 보고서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그러나 바울이 이렇게 아까 마무리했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요 시민권이에요. 시민권.
어, 시민권. 여러분들 대한민국 저 외, 외국인 혹시 계시나요? 어, 네. 대한민국 분들이세요? 대한민국 분들, 네, 이중국적자 계신가요? 어, 대부분 그냥 대한민국 분이라고 가정하고 이야기해 볼게요. 대한민국 분들이란 말이야. 그러면 대한민국 여권을 가지고 딱 중국 나가는 순간 외국인이에요. 일본 나가는 순간 외국인이에요. 미국 가는 순간 외국인이에요. 아까 그랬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는 이야기는 하늘에서 여기로 온 순간 여기서는 외국인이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한국 시민권자인 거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한국에 살면서 한국 시민권자라고 나 한국 시민권자야 자랑하는 사람 혹시 한국에서 보신 적 있어요? 그 약간 이, 이, 이거죠. 너만 시민권자, 다 시민권자예요. 근데 우리나라 국경을 딱 벗어나는 순간 아, 내가 한국 사람이구나. 이 나라 사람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구나 하는 거는 국경을 넘어가는 순간 딱 느껴요. 어, 저는 지금까지 살아, 살다가 제일 멀리 멀리 가봤던 곳이 미국인 것 같아요. 공부하러 한 학기 동안 교환학생으로 갔다 온 적이 있는데, 어, 아까 있었던 얘네들을 가지고 갔죠. 이렇게 가지 않고 이렇게 갔죠. 짐이 많으니까. 네. 그 이민 가방 같은 거 두 개를 싸들머지고 갔어요. 가는데 미국 딱 입국하는 순간 비행기에서 딱 내렸어요. 근데 사람들이 안 가. 얘네들 왜 안 가는 거야 도대체 입국장인데. 보니까 길이 알죠? 그 공항에는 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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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놨잖아. 얘네들이 저기 끝까지 있는데 나는 환승해야 되는데 비행기 환승해야 되는데 두 시간 만에 환승해야 되는데 얘 도대체 줄이 언제 빠지는 거야? 기다리는데 기다리고 기다려가지고 진짜 오래 걸려가지고 큰 짐 두 개 가지고 딱 그 아줌마 앞에 갔어. 입국 심사 아줌마 앞에 가가지고 아줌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너 어느 나라에서 왔니? 네, 저는 한국에서 왔어요. 너 우리나라 도대체 왜 온 거야? 아, 공부하러 왔어요. 교환학생이에요. 무슨 학교야? 무슨 무슨 학교예요. 너 가면 어디 살 거야? 나 기숙사 살 거예요. 기숙사 다 잡아놨어요. 너 돌아오는 비행기 표는 있어? 자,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 서류를 하나 내오래. 무슨 뭐 디에스 이공일공 뭐 어쩌고 뭘 내놓으래. 그래갖고 그래서 딱 드렸지. 그렇, 그랬더니 그 아줌마가 정확하게 이렇게 했어. 아니, 서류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탁 튕기더라고. 그래서 서류가 이렇게 휙 날아가고 난 어, 이러면서 주웠어. 아니 왜 이거 제대로 된 서류인데. 그래 이 아줌마가 하는 얘기가 이거야. 우리는 복사본을 받지 않아. 원본을 내놔 하는 거야. 그래갖고 아까 그랬죠? 이민 가방 그 어딘가에 있어. 나 몰라. <laughs> 그 안에 바리바리 옷이랑 막 있는 거 다 뒤에 사람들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다 까가지고 아 진짜 내가 뭐 하는 짓이지 하면서 찾았어. 찾아서 주니까 너 다음부터는 꼭 원본으로 가지고 와 라는 말을 뒤로 들으면서 내가 다시는 여기 오나 보다라는 생각을 <laughs> 했었는데 그때 딱 통과하는데 저기 나는 진짜 몇 시, 한 시간 반 정도를 기다려가지고 막 뛰어가지고 간신히 환승을 했는데 저기서 짐도 별로 없어. 배낭 하나 딱 메고 콧노래를 부르면서 쭉 가가지고 딱 찍고 바로 가는 애들이 있었어. 걔네들 뭐였을까요? 그 나라 시민권자 애들이었어. 그 나라 시민권자 애들. 걔네들은 그냥 쫙 들어가더라고요. 줄도 길지도 않아. 걔네들은 쫙 쭉쭉 들어가요. 시민권자입니다. 그리고 저는 똑같은 시민권자라는 거를 제가 한국 귀국할 때 느꼈어요. 똑같이 제가 비행기 인천에 딱 내리자마자 한쪽 줄은 쫙, 그리고 이쪽 대한민국 쫙 들어왔어요. 띡! 쫙! 오 분 만에 다 통과했습니다. 아, 우리나라에 왔구나. 내 나라에 왔구나. 내 나라구나. 쟤네들은 외-, 외국인이고 나는 여기서 우리나라 사람이구나라고 처, 어, 되게 뼈저리게 느꼈던 순간이에요. 외국에 딱 나가니까 생긴 것부터 벌써 달라요. 딱 얼굴 보면 알잖아. 얘는 그, 그거 알죠? 그, 미국 사람 요런 사람들은 한중일 구분 못해. 우리끼리는 보면 알아요. 아, 쟤는 일본 사람, 쟤는 중국 사람 딱 보면 알아요. 우리끼리 또 걔네 똑같이 생긴 것 같아도 다르단 말이에요. 하물며 아예 뭐 루마니아 이런 데 가면, 터키 이런 데 가면, 미국 같은 데 가면 걔네 딱 보면 안다고. 어, 쟤 어디 나라 사람이지? 최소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야. 딱 물어봐요. 너 어디서 왔니? 너 중국에서 왔니? 아니야, 나 한국에서 왔어. 하면은 한국? 아, 노스 코리아. 내가 김정은, 김정은 nuclear 하면서 막 알아요. 그러면 아, 그거 아니고 남한이라고 하면 아, 강남 스타일 뭐 이러면서 한단 말이야. 얘네들은 그래 보면 딱 안다고. 우리나라 다른 사람이야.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이에요. 누가 봐도 달라요. 누가 봐도 달라. 외국인이에요. 또 외국인으로 그 외국에 나가서 하잖아. 그럼 걔네가 한국 사람을 늘상 접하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가 어쩌면은 내가 처음 만난 한국 사람일 수가 있어요. 그럼 저도 인식이 되지. 아, 얘는 한국 사람 나밖에 모른다. 그러면 좀 내가 막 쓰레기도 아무데나 막 버리고 막 큰 소리를 막 소리 지르고 막 얘한테 피해주고 되게 민폐되는 행동을 하게 될까? 아니면 조금 더 조심하게 될까요?
조금 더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얘가 한국 사람이라고는 나밖에 몰라. 내가 대표야. 내가 잘하면 얘는 머릿속에 아, 한국 사람들은 괜찮은 사람. 내가 만약에 개판 치면 얘네들은 다 아, 한국 사람 전부 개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내가 대표라고요. 이게 외국에 나가서 외국인으로 살아가는 느낌이에요. 내가 대표구나. 내가 잘하면 한국 사람 전체가 칭찬받고 내가 못하면 한국 사람 전체가 욕먹겠구나. 세 번째는 자, 이 양반들이 저기 그 청해부대라는 양반들인데 이 양반들이 했던 일이 그 유명한 게 하나가 있어요. 소말리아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납치가 됐어. 바로 급파됩니다. 그 배가 가는 거야, 걔네들 구하러. 해가지고 쫙 특수부대 가가지고 다다다다 하면서 다, 다 구해왔어요. 다 잡아, 다 구해왔어요. 이 사람들이 어디 저기 뭐 사우디아라비아 사람 구하러 가지 않아요. 일본 사람 구하러 가지 않아요. 우리나라 부대, 특수부대원들은 대한민국 시민권자를 구하러 그 소말리아 앞바다까지 가가지고 구해 온다고요. 이게 시민권자, 아까 그랬어요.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제가 미국에 잠깐 있다가 한국으로 얼른 들어와서 계속 한국에만 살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천년만년 살지는 못한다고요. 천년만년 살지 못한다고요. 외국에 나갔지만 어느 순간 다시 여권을 가지고 대한민국으로 돌아와야만 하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아까 하늘의 시민권자라 그랬지? 하늘의 그 시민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야만 하는 날이 온다고요. 우리는 이 땅에서 외국인이라면 조금은 티가 나야 돼요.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구나. 우리랑 같이 살아가고 있지만 그리스도인이구나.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티가 좀 나야 된다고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 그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서 아, 그리스도인들이란 저런 사람들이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욕먹이게 할 수도 있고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수도 있다고요. 우리가 대표라고요. 모범이 되는 사람을 사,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고요. 그리고 언제 진짜 절체절명의 순간에 죽을 것 같을 때 시민권자를 구하러 온다 그랬죠? 하나님이 우리도 구하러 오신다고요. 진짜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이 구하러 오십니다. 아까 이런 말씀 읽었었죠? 살짝 잠이 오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곳으로부터 우리는 구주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오늘은 시민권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은 어디 속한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 다 지금은, 지금은 이 땅에 살아가지만, 땅을 벗하며 살아가지만, 땅을 딛고 살아가지만, 내 영혼은, 내 시민권은, 나는, 내 소망은 하늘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주님의 그 나라가 임하는 그 날까지 우리가 순례의 길을 걸어갑니다. 라는 가사를 가진 찬양인데 아마 모르실 것 같아요. 모르실 것 같으니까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합니다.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나 슬퍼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를 품 닮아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처음부터 다시 찬양할게요. 나 지금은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그 넓은 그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다 쓰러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를 말 맞으시네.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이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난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우리 주님 그 나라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함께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오늘 말씀 우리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하늘에 속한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외국인이라고요. 누가 봐도 티가 나는 외국인이라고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대표가 되고 모범이 되는 외국인이라고요. 그리고 이곳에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찾아오시고 구해주시고 이끌어 주신다고요. 그렇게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슬픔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염려하지, 눈물 흘리게 하지 만, 만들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천국 시민답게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마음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를 천국의 시민권자로, 하늘의 시민권자로 불러주신 주님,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저희가 이 땅에서는 외국인으로 살아갑니다. 이 땅을 밟고는 살아가지만 이 땅에 속한 자는 아니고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두고 하늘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살아갈 때에 대표답게, 하나님 나라의 대표답게 모범이 되는 삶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살아갈 때에 조금은 다르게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비록 이 땅을 벗하며 살아가지만 조금은 다르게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볼 때 그래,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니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구나, 우리랑 조금은 다르구나, 그래도 조금 다르구나 하는 다른 티가 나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저희가 정말 어려울 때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 내가 너에게 찾아가셔서 응답하겠다고 하신 그 말씀 그대로 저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님, 저희가 어디에 있든지 그 자리에 함께 하시며 응답하시고 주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시며 주님께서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손길을 경험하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비록 지금은, 지금은 이 땅을 딛고 이 땅을 벗하며 살아가지만 저희들의 소망은, 저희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천국의 시민권자답게 우리 이 땅에 살아가지만 조금은 다른 티가 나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모범을 보이면서 그리고 살아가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과연 응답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천국 시민으로, 시민권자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올려드린 마음의 예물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시고 이 예물들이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서, 주의 뜻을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부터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든 삶 위에, 특별히 오늘 오후의 행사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